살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냥 눈 뜨는 것도 버겁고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해보려는 의욕도 없고 누가 위로해줘도 공허하기만 합니다. 그럴 땐 아무것도 아닌 내가 된 것 같아 마음이 더 무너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이대로도 이미 귀한 존재다. 우리는 살아있다는 이유만으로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 숨쉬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해 괴로워하지 마세요. 때로는 아무런 이유 없이 살아가는 것도 충분합니다. 살 이유가 없을 때는 죽지 않을 이유만 있어도 된다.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죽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살아가는 것이 힘겨웠던 것뿐이었습니다. 아무도 그 마음을 몰라줘서 더 아팠습니다. 그 고통은 남이 보는 상처가 아니라 안에서 터지는 고요한 절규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저 지나가게 두어라. 고통을 없애려고 애쓰지 마세요. 지금 느끼는 이 아픔도 반드시 지나갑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고통도 변하고 감정도 흘러갑니다. 영원한 고통은 없습니다. 지금 힘들다고 해서 영원히 그런 건 아닙니다. 우리는 고통을 참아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견디는 것보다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더 지혜롭습니다. 마음의 고통이 올라오면 아, 지금 내가 아프구나 하고 알아차리세요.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절반쯤 가벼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그것을 마음챙김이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보는 힘, 지금 내 감정이 어떤지, 내 숨결이 어떤지 조용히 지켜보는 연습. 그 연습이 나를 살게 합니다. 삶을 바꾸는 것은 거창한 결심이 아닙니다. 지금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작은 용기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내 안에는 여전히 조용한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보세요. 비교도, 평가도, 정답도 필요 없는 그 자리에 앉아보세요. 거기서 우리는 진짜 나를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지치고 무너지고 괴롭더라도 괜찮습니다. 살고 싶지 않다는 그 마음조차 괜찮습니다. 그 마음마저도 당신의 일부입니다. 그러니 부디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살고 싶은 마음이 없더라도 지금 이 순간 숨 쉬고 있는 당신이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힘내세요. 괜찮아질 거예요. 하지만 그 말이 오히려 더 힘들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힘을 낼 수 없을 만큼 지쳐 있을 때 힘내라는 말은 마치 내 상태를 몰라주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럴 때는 그저 누군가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로 위로하지 말고 존재로 머물러 주어라. 살고 싶은 마음이 없을 때 필요한 건 누군가의 충고가 아닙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주는 시선입니다. 내가 무너져도 괜찮다고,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고 따뜻하게 말해주는 그 한마디가 삶을 지탱해줍니다. 당신은 그런 존재입니다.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에게는 빛이 됩니다. 그리고 그 빛은 다시 당신에게도 돌아옵니다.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왜 나는 이렇게 쉽게 무너질까? 이런 생각이 드는 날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고통을 반복해서 떠올립니다. 그 감정을 곱씹고 상상하고 스스로를 몰아세웁니다. 그렇게 마음속에서 고통은 점점 자라나고 실제보다 더 커 보이고 더 오래 남게 됩니다. 그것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너무 성실하게 견디려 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비난하지 마세요. 누구나 무너집니다. 누구나 흔들립니다. 누구나 끝없이 비교하고 자책하고 눈물을 삼킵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부처님도 수행 중에 수없는 번뇌를 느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감정을 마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바람과 같아 잡으려 할수록 더 요동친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애써 붙잡으려 하지 마세요. 그저 가만히 앉아 내 안의 바람을 바라보세요. 그 바람이 잠잠해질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를 버틴 당신 그 자체로 이미 충분합니다. 살고 싶은 마음이 없을 때는 그냥 사라지는 대로 한순간씩만 견뎌보는 것도 가장 깊은 수행이 됩니다. 삶은 당신을 향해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은 지금 이 시간을 따뜻하게 돌아보게 될 겁니다. 그때 나는 무너지지 않고 살아있었다고, 당신이 얼마나 오래 이 고통을 견뎌왔는지 나는 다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당신은 지금까지 참 잘 살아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누구도 알아주지 않았을지라도 당신은 당신의 자리에서 하루하루를 살아낸 사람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풀잎 하나도 이 세상에 존재할 이유가 있다. 하물며 생각하고 느끼고 아파할 줄 아는 당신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는 말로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당신은 없어도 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꼭 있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쩌면 그냥 살아있는 것, 그 자체가 이 세상이 당신에게 바라는 전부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자주 비교합니다. 남들과 나를 비교하고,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고, 이룬 것과 잃은 것을 비교합니다. 그러다 보면 삶은 점점 무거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고통은 시작된다. 우리는 모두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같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같은 시기에 피는 꽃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꽃은 봄에 피고 어떤 꽃은 늦가을에야 조심스레 봉오리를 틔웁니다. 그 차이를 보고 누가 더 옳고 그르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피는 때가 다를 뿐입니다. 당신의 삶도 그렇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피어나지 않는 것 같아도 당신은 이미 자라고 있습니다. 당신의 뿌리는 보이지 않는 땅속 깊은 곳에서 아주 단단히 자리를 잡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자꾸 더 나아가라고 말합니다. 끊임없이 성장하고, 끊임없이 이겨내고, 끊임없이 더 강해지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움직이지 않아도 그대로 서 있어도 나무는 나무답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멈춰 있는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주저앉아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건 실패가 아니라 당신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그저 견디는 것만으로도 삶은 당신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품 안에서 당신은 분명히 다시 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나만 이런 걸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살아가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모든 존재는 괴로움에서 자유롭지 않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이 괴로움은 결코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남들은 겉으로 괜찮아 보여도 마음속 깊은 곳에선 다들 저마다의 고통을 안고 살아갑니다. 누구나 슬픔이 있고 누구나 불안이 있으며 누구나 자신만의 무게를 견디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만 유독 나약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당신이 눈물 흘리고 있는 그 자리에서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강하다는 건 무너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마음이 있다는 것. 그게 진짜 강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고요한 곳에 닿을 때 비로소 자신을 알아본다. 당신의 마음은 지금 너무 시끄러울지 모릅니다. 끝없는 생각, 불안한 감정, 앞날에 대한 두려움, 모든 것이 한꺼번에 밀려와 마음을 뒤흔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럴수록 더 조용히 앉아보세요. 숨을 한번 길게 들이쉬고 조용히 내쉬어 보세요. 아무것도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저 지금 느껴지는 감정을 바라보기만 해도 됩니다. 아, 내가 지금 슬프구나. 내가 지금 무섭구나. 그걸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마음은 서서히 제 자리를 찾아갑니다. 괴로움은 없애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저 지나가는 손님처럼 맞이하면 됩니다. 오는 걸 막지 말고, 가는 걸 잡지 말고, 그저 그 자리에 머물다 떠나게 두세요. 부처님께서는 그것을 관관, 즉 바라보는 지혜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수행은 당신의 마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판단하지 말고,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세요. 그 마음속 어둠이 점점 옅어질 것입니다. 당신이 싸워야 할 대상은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그저 아플 뿐입니다. 아플 땐 싸우는 것이 아니라 쉬는 겁니다. 그리고 조용히 기다리는 겁니다. 그렇게 기다린 사람만이 다시 따뜻한 햇살 아래 걸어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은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조금 느리더라도, 조금 주저앉아 있더라도 당신의 걸음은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다그치지 마세요. 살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 때 그저 조용히 살아내는 하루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고통과 싸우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슬픔, 도무지 설명되지 않는 외로움, 그 모든 걸 안고 하루를 버텨내고 있습니다. 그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아무도 몰래 큰일을 해내고 있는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그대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다. 살고 싶은 마음이 없을 때 그저 하루를 견디는 것만으로도 괜찮습니다. 하루를 버텼다면 이미 삶의 반은 건너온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더 나아가야 한다고, 더 잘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삶은 그렇게 경쟁하지 않아도 됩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달리는 자도 아름답고 쉬는 자도 아름답다. 지금 쉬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지금이 멈춰야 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멈춘다고 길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그 어떤 삶도 오직 한 사람만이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당신이 걸어온 길은 누군가 대신 걸어줄 수 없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 길 위에서 당신은 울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다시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여전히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도 지금 살아있다면 당신은 이미 큰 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삶은 반드시 대단할 필요 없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말없이 하루를 지나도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결 위에 떠 있는 작은 배는 흔들릴지라도 배 안에 앉은 이는 그저 가만히 앉아 있으면 된다. 세상은 계속 흔들릴 것입니다. 사람들의 말도, 당신의 감정도, 앞날도 끝없이 출렁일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출렁이는 세상 한가운데서 그저 숨을 쉬고 있으면 됩니다. 무너지지 않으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무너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면 됩니다. 살고 싶은 마음이 없을 때 그냥 사라지는 대로 조용히 하루를 건너보세요. 그 하루가 당신을 다시 따뜻한 빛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